이천사 년 일월 팔 일 늦은 밤 일본 투첸의 주변에 이상한 일이 생기면 실황하는 스레 게시판에 하스미라는 여성의 유저가 퇴근길에 전철을 타고 가던 중 키사라기역이라는 존재하지 않는 역에 내리게 되면서 이 기묘한 이야기를 게시판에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잠시 괜찮을까요?
일단 어떻게든 얘기해봐.
무슨 일인데?
아까부터 사립철도에 타는 중인데 뭔가 이상해요.
흠.
매일 출퇴근할 때 타는 전철인데 이십 분째 역에 서질 않아요. 보통 오 분, 길어도 칠에서 팔 분마다 멈추는 열차인데 말이죠. 지금 차 안에는 저 말고도 다섯 명이 있는데 모두 잠들어 있어요.
이미 열차에서 내린 건 아니지?
실수로 급행차를 탄 거 아냐?
말씀하신 대로 제가 잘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조금 더 기다려보고 이상한 일이 더 생기면 다시 얘기할게요.
우선 맨 앞칸으로 가서 차장을 확인해봐.
만약 그분이 무슨 일이 생긴 거라면 큰일이니까 가서 보고 와.
아직도 서지 않을 기세라 갔다 올게요.
노선이랑 탔었던 역 이름은 뭐야?
창문이 블라인드 같은 걸로 가려져 있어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노선은 시즈오카현의 사철이에요.
창문을 두드려봤어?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창문 바깥 풍경 안 보여? 지나친 역 이름 같은 거라던가.
터널을 나간 뒤 열차가 조금씩 느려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평소엔 터널 같은 게 없는데 말이죠. 제가 신하마마츠역에서 탔는데요. 이제 멈출 것 같아요.
설마 내리진 않겠지?
키사라기역이라는 곳에 멈췄는데 내릴까요? 본 적도 없는 역 이름인데.
꼭 내려.
아니야, 종점까지 타고 가죠.
지금이면 차는 이미 떠났을걸.
내렸어요. 역은 텅 비어 있어요. 탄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쯤인 것 같아요.
키사라기역 쳐봐도 아무것도 안 뜨네.
하스미 씨, 이미 한 시간이나 타고 있었잖아.
돌아가기 위해 시간표를 찾고 있었는데 안 보여요. 전철은 멈춰있긴 했었는데 망설이는 사이 떠나버렸네.
근처에 사람이 있을 법한 건물이 보여?
춥겠다, 몸 조심해.
밖으로 나가서 택시라도 잡으려고요. 고마워요.
그게 좋겠다. 조심해.
막차도 이미 떠났는데 빈역에서 택시가 쉽게 잡히려나?
그러다가 하스미 씨는 이 차원의 세계 사람이 되었답니다.
택시는커녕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좋을지.
역무원이던 파출소던 일단 가봐.
일일공에 신고하는 게 어때?
택시 회사에 전화해보는 건?
그럼 경찰한테 가는 수밖에 없겠네.
하스미 씨, 저기 키사라기역이란 역 자체가 없는데 다시 확인해 줄래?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했는데 부모님도 키사라기역이 어딘지 모르겠다고 해요. 지도로 찾아보고 온다고 했는데 왠지 무서워.
다른 승객들은 어떻게 됐어?
내린 건 하스미 씨 혼자?
하스미 씨, 나도 찾아봤는데 키사라기역이란 이름은 없어. 신하마마츠 부근인 건 확실해? 야후로 찾아봐야겠네.
공중전화를 찾아봤지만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내리지 않았고 지금 저 혼자예요. 역 이름은 키사라기가 맞아요.
공중전화가 역 부지 바깥에 있을 수도 있어.
키사라기역. 앞과 다음 역 이름이라도 적어봐. 없다곤 못하겠지?
겜덕이냐? 검색하니 게임만 뜨는걸.
방금 좀 찾아봤는데 귀신 귀라고 쓰고 키사라기라고 읽는다고도 하더라.
귀신의 역이라니. 무서워.
게임 얘기는 뭔지 모르겠네요. 다음 역, 이전 역 전부 안 적혀 있어요.
선로를 따라서 걸어가자.
타운 페이지든 뭐든 찾아서 택시 불러.
지금 뛰어가면 전철 따라잡을지도?
역인데 그래도 주변에 민가는 있을 거 아니야.
그러게요. 당황해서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일단 따라 걸으면서 부모님 전화 기다려볼게요. 아까 아이모드로 찾아봤는데 포인트 어쩌고 에러가 떠서 어서 집에 가고 싶어.
주변에 뭐가 보이는지 말해봐.
아무것도 없다 해도 산이라든지 밭이라든지 혹여 바다라든지 그런 특징 좀 알려줘.
주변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풀밭이랑 산만 보여요. 그래도 선로를 따라가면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으니 힘내볼게요. 감사해요. 내 타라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다시 곤란해지면 얘기하러 올게요.
좋아, 아무튼 조심해.
좋아, 휴대폰 배터리만은 조심해. 그게 지금은 목숨줄이니.
걷는 방향도 헷갈리지 말고 터널 안도 조심해.
그래도 더 외딴 곳으로 가면 전파가 닿을까? 그냥 역에 있는 게 나았을지도.
추운 밤 아무도 없는 텅 빈 역이라 조금 있으면 전등도 꺼져서 깜깜해질지 몰라.
선로가 더 깜깜하지 터널들도 있을 텐데.
그래, 역에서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나았을 수도. 이거 위험하네.
방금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는데 여러 얘기를 해봤지만 도저히 위치를 몰라서 일일공에 전화해보라고 하셔서 조금 망설였지만 이제 전화해서 도움을 청해보려고요.
차라리 해 뜨고 가. 움직이기 더 쉬울 텐데.
한밤중에 혼자 기다릴 수 있겠어?
한밤중에 혼자서 터널 통과할 수 있을까?
낯선 땅의 선로인걸.
어쨌든 이런 추운 밤에 계속해서 걸을 수 있을지가.
방금 경찰한테 열심히 설명했지만 장난 전화라고 화내셔서 결국 무서워서 미안하다고 사과해 버렸어요.
왜 사과를 해? 오늘은 포기하고 첫 차를 기다리자.
멀리서 북소리와 방울소리 같은 게 들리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어쩌면 좋을지.
역 주변은 상황이 어때? 뭐가 있어?
일단 역으로 돌아가는 게? 원래 길을 잃으면 처음 있던 대로 돌아가는 법이야.
북이랑 방울? 딸랑딸랑 둥, 뚱.
이제부터가 시작이겠네.
축제라도 하는 거 아니냐?
거짓말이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무서워서 뒤를 못 돌아보겠어요. 역으로 돌아가고 싶지만 뒷걸음질 치지도 못할 것 같아요.
뛰어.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
역으로 가면 안 돼. 거기로 끌려갈 거야.
일단 터널로 뛰어. 생각보다 가까울지도?
누군가 거기 위험하니까 선로 위를 걸으면 안 돼 라고 뒤에서 소리쳤어요. 역무원인가 싶어 돌아봤는데 십 미터쯤 앞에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할아버지가 서 있다가 사라졌어요. 너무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하스밍, 오빠 말을 들어볼래? 북소리 나는 쪽으로 가면 아마 북치는 애가 있을 거야.
어이, 너 하스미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말고 뛰었어야지.
다리가 하나뿐인 사람을 왜 할아버지라고 했을까?
다리가 하나 없는 할아버지라고 한 거겠지.
아니, 이제 하스미는 끌려갈 운명이야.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는 게 좋아.
더는 걷지도 뛰지도 못하겠어요. 북소리 같은 게 점점 가까워져요.
그 선로에서 치여서 다리를 잃고 돌아가신 할아버지겠네.
하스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도저히 네 그래서 살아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 네가 자각 못하면 성불 못해.
하스미, 일단 날이 밝아질 때까지 기다리자. 밝아지면 안 무서울 거야.
그냥 계속 전철 타고 있었으면 좋았잖아.
저 아직 살아있어요. 넘어져서 피가 나지만 부러진 굽을 꼭 쥐고 있어요. 아직 죽고 싶지 않아요.
뭐, 가만히 있어도 좋아질 기색은 없구만.
하스미, 터널을 빠져나가면 괜찮을 거야. 나가면 신고해서 보호받자.
집에 전화했어요. 아버지가 경찰에 전화해 준다고 했어요. 근데 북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터널 들어가기 전에 이름부터 확인해봐. 보통 터널이라면 이름이 있거든. 그러면 경찰에 전화할 때 위치를 추측할 수 있을 거야.
그 소리가 열차 소리가 아니길. 이미 늦었을 수도 있지만.
어찌저찌해서 입구까지 왔어요. 이름은 이사노키라고 적혀 있네요. 소리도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라 힘내서 터널을 통과하려고 해요. 무사히 터널을 나가면 또 글 남길게요.
힘내.
이제 마지막이야. 열차도 역도 없고 돌아갈 곳도 없어.
터널 반대편으로 뛰어. 지금 멈추면 양쪽 세계 어디에도 못 가고 갇히게 돼.
지금 들리는 소리는 과거가 만든 환상이야.
터널 빠져나왔어요. 앞쪽에 누군가 서 있어요. 말하는 대로 해보길 잘한 것 같아요. 고마워요. 지금 눈물로 범벅이 돼서 제가 귀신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기다려. 하스미, 가지마.
이런 시간에 서 있는 사람이 더 위험한 거 아냐?
멈춰. 위험해.
걱정 끼쳐서 죄송해요. 친절한 사람이라 근처 역까지 태워준대요. 거기 비즈니스 호텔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감사했어요.
하스미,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장소를 그 친절한 사람에게 물어봐줘.
진짜 친절한 사람일까? 요괴보다도 더 무서운걸.
그래서 거긴 어디래?
그 사람 수상해. 이 새벽에 선로에 있었다니. 시체라도 처리하던 중 아니야? 어서 도망쳐.
이분 말로는 희나라고 하는데 도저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하스미, 어서 차에서 내려.
미안한데 히나가 어디야?
진짜 이상한 이야기네. 이 시간에 선로를 걸어온 여자를 태워주다니. 그 사람 뭐하는 인간이야?
아까부터 점점 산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거기에 차를 댈 곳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이제 전혀 말을 걸어주지도 않아요.
이 시간에 깨어있는 놈치고 별로 멀쩡한 사람이 있을 리가.
네가 계속 휴대폰만 만지고 있어서 말 안 거는 걸 수도.
하스미, 위험한 거 같은데 부모님한테 터널에서 나왔고 누가 보호해준다고 얘기했어?
하스미 씨, 제발 일일공에 연락해요. 이게 마지막 글이 될 수도 있어.
배터리가 이제 거의 다 닳았어요. 분위기가 수상해서 기회를 봐서 도망치려고요. 아까부터 계속 알 수 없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기 시작했어요. 만약을 대비해서 이 글을 마지막으로 남겨둘게요.
그러고 하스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끊겨버렸습니다. 이게 단순한 낚시인지 정말 다른 세계로 사라져버린 건지.